제3강 또박또박 읽지마 라는 그런 내용부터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떤 영어 단어만 이렇게 발음하면서 생활하지는 않죠. 단어가 이렇게 쭉 모여서 하나의 이제 문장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단어와 이제 단어가 만났을 때 이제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가 영문학, 무슨 영어 이런 강의다 그러면은 묵음이라든지 또는 뭐 탈음, 그다음에 연음 뭐 이런 용어들을 많이 사용해서 이제 강의를 할 텐데 우리는 이론은 몇 퍼센트? 5%라고 그랬죠. 그리고 95%가 실기입니다. 그리고 좀 생소한 그런 용어들은 이제 다 자제를 하는 그런 강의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다 빼고 그냥 어떻게 보면 조금 무식하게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배우는 또박또박 읽지마의 이론은 크게 몇 가지가 있어요. 거기 보시면 중간에 뭐가 없다? 띄어쓰기가 없다. 그리고 한 페이지 넘기시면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비슷하면 합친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라지는 H. 그래서 이게 영어 전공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이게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어? 그렇게 말하시는데 저는 거꾸로 물어보고 싶어요. 각종 그 발음과 또 뭐 음성학과 관련된 거 보시면은 이 발음에 관련된 법칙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제 각 세부 사항들이 쫙 있는데 과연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발음에 영향을 미치는지 또 발음이 개선이 되는지 그거를 묻고 싶어요. 개선이 됩니까? 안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게 잘 정리가 됐지만 실제 일반인들이 우리들이 그 영어로 말을 하고 할 때 별로 도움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다 무시하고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요거에 대해서 집중 연습을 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중간에 띄어쓰기가 없다 라는 거. 거기 보시면은 영어 문장에 이렇게 써 있고 그 밑에는 정말 중간에 띄어쓰기가 없죠. 이거 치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다시 다시 쳤거든요. 거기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문장 get out of here. 뭐 뜻은 다 아실 겁니다. 이것은 이제 뜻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발음 연습이니까 이걸 말할 때 Hey, get out of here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없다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밑에 있는 것처럼 띄어쓰기가 없는 상태가 돼야 되겠죠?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좋았어요. 좋았어요. 근데 좀 더 띄어쓰기가 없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눈 감아보세요. 눈 감으시고 제 음을 한번 흉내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눈 감으시고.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나가라 이 말이죠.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꺼져 <laughs> 이런 말이죠. 실제 생활에서는 어떻게 발음될까요? Hey, get out of here! 요거죠. Get out of here! 요게 이제 우리가 또박또박 읽으면은 get out of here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실제에서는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없죠. 보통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그래서 out of의 발음이 out of. 조금 더 이제 더 생략되고 막 그러면은요, 알아 정도 돼요. 알아, 나 알아, 알아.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중간에 띄어쓰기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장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좀 잘하시네요. 왜? 많이 쓰는 말이니까. I have to go 그러지는 않죠. 어떻게? I have to go. I have to go. I have to go. I have to go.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줄이는 걸 더 많이 볼 수 있는 문장이 그 세 번째 문장이에요. 자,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I have got to go. 이걸 이제 줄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I've gotta go. 그죠? Got to가 gotta로 발음되죠. 그래서 이걸 잘못 들으면은 가라고 이렇게 들려요. 가라고, 가라고. I've gotta go. 아, 가라고. Gotta go. 자, 줄인 걸로 한번 해볼까요? I have를 줄이면 어떻게 돼요? I've가 되는 거죠. 이런 것도 암기 과목처럼 외우지 마실 것. I have는 뭐 줄이면 I've다. I have를 빨리빨리 이렇게 발음해보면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I've가 돼요. 어떤 법칙이 먼저 나오고 이게 나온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줄여지고 간단해지는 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정리를 해놓은 것 뿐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I have 줄여서 I've, 그리고 gotta가 gotta, I've gotta go, I've gotta go. 그리고 이 활자나 이런 것들하고 실제 발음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peaking 시간에서도 마찬가지 되도록이면 이 대본은 그냥 커닝 페이퍼다 생각하시고 너무 많이 보지 마세요. 이게 너무 많이 보시면 이게 목 디스크 걸리니까요. 조금 조금씩만 보시고 음으로, 사운드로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눈을 감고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나 가야 돼. I've gotta go. 시작. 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조금 더 크게 시작. I've gotta go. I've gotta go. Gotta go. <laughs> Gotta go. 그래서 이 말을 잘하시는 분들은 소리 쪽으로 많이 이렇게 발달되신 분들이에요. 음치, 음악을, 그 노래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들을 때도 잘 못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벙어리는 동시에 뭐예요? 귀머거리죠? 연결이 서로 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크게 잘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짤막한 그런 문장이 나왔죠? 뭐 조심해 그런 뜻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watch out 또박또박 읽지 않죠? 어떻게? 붙여서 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Out. 그죠? Out, watch out. 예. Watch out. 예. Watch out. 예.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발음해 보실까요? Sold out. 예, 뭐 매진, 다 판매됐다 이런 뜻인데 예, 뜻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이제 발음이죠. 자, 붙여서 한번 해보세요. 시작. Doubt, 그죠? Sold out, sold out, 그죠? Sold out, sold out. 예. 그래서 앞으로 어떠한 영어 문장을 보시더라도 중간에 뭐가 없다? 띄어쓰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일단 속은 편해지실 겁니다. Sold out, watch out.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다시 한번 시작. 그 don't you 요거 때문에 그 문장을 선정을 한 거죠. 원래는 뭐예요? Don't you가 아니고 그냥 do you, 그죠? Do you, do you, 몸에 좋은 do you. 근데 이제 <laughs> 하지 않니? 예. 이거를 문법 시간에는 뭐 이런 학교에서는 뭐로 배웠어요? 문법 용어로는 뭐라고 배웠어요, 이걸? 예? 부정 의문문 그런 거 배웠죠? 네, 지금 그런 거 따지는 게 아니고. 자, 발음입니다. Don't you, don't you, 그죠? 해봐요. 시작. Don't you, don't you understand? Don't you understand? Don't you? Don't you? Don't you? 네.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서 이 won't 발음 있죠? 이른바 닭똥집 won't. 예, won't. 그래서 입술 모양을 동그랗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won't you 이런 발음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하죠. 해보세요. 시작. Won't you? Won't you? Won't you? Won't you? 예, don't you? Won't you? 예, 이런 발음들. 그 다음에 문장입니다. 좀 어려운 발음이 거기 하나 들어가 있죠. I will을 줄여서 어떻게? I'll. 예, 발음이 좀 어려운데. 자, 한번 해보세요. 시작. 잘하시네요. 다시 한번. 예, L 발음, 예, 혀가 윗니 뒤에 딱 닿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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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예, 혀, 자기 혀 뒤쪽으로 윗니, 어휴, 예, 뒤쪽으로, 네, 뒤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다 시작. I'll, I'll, I'll. 예, 물론 뒤에 어떤 단어가 나오면은 그 혀가 거기에 딱 고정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또 넘어갑니다. 일단은 요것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he will 이런 발음도 이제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자, 해보세요. 시작. He'll, he'll. 그죠? 그러면 여자, 여자로 시작. She'll. 그죠? 요거는 조금 발음이 어려워요. It will. 이건 어떻게 발음할 거예요? 시작.
이틀, 하루 이틀, <laughs> it'll, it'll, 그죠? it'll, it'll, it'll 해봐요. It'll 시작. It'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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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ll. 네, 잘하시네요. It'll, it'll. 응? 그래서 will 발음 줄인 형태 우리가 많이 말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get a 또박또박 읽으면 get a인데 이걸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Get a, 그렇죠? Get a 해봐요. Get a, get a, get a. 예, 그래서 어 발음이 우리가 말을 할 때 러로 부드럽게 발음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루에도 이 어를 러로 발음하는 거 수십 번씩 이렇게 발음하게 될 겁니다. Get a new car, get a new car, get a new car. 그 인토네이션과 리듬 부분은 이제 그 다음 주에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토네이션과 리듬도 뭐 이렇게 들어가게 어쩔 수 없이 들어가게 되지만은 본격적인 거는 다음 주에 공부를 하게 됩니다. Get a, get a, I'll, I'll. 그 다음에 but I. 자, 이런 부분도 우리가 많이 발음하게 되죠. But I. 물론 이제 어떤 효과를 위해서 but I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다 붙이는 그런 연습이에요. 자, 연습해 볼까요? 시작. But I, 그렇죠? But I, but I. 그 트 발음이 부드럽게 발음되죠. But I, but I, but I, but I. 그 다음에 can't. 부정어 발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강하게, 그렇죠? 그래서 can't 위에다가 점박이를 또 찍어주세요. Can't, can't 위에다가 점박이. But I can't attend. 그렇죠? But I can't attend the meeting right now. 그 다음에 but I하고 이제 비슷하게 그 and I가 있죠. And I 한번 발음해 보세요. 시작. And I, 그렇죠? And I, 예. And I. 예. 이 and I가 정확하게 나오는 노래가 있어요. And I always love you. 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And I. 예? 그래서 이 발음에 관해서 사실상 가장 좋은 거는요, 노래예요, 노래. 팝송, 노래. 그래서 팝송으로 배우는 그 영어가 뭐 그걸로 뭐 얼마나 공부하겠냐, 뭐 그런 분도 있지만 이 발음에 관한 한 노래만큼 좋은 교재는 없습니다.